안녕하세요, 동탄박사입니다. 매월 초에는 두 달치 수도권 알짜 청약단지에 대해서 소개드리고 있는데 그 중에 있었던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모집 공고가 발표되어 상세하게 자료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는 강남구 개포동에 위치한 개포주공 일 단지 재건축 단지로 총 육천이 세대 중 일반 분양은 천이백삼십오 세대입니다. 강남구에서 가장 큰 대단지이며 송파에 있는 헬리오시티보다는 단지 규모가 작지만 잠실 엘스보다는 큰 규모의 단지입니다. 단지가 워낙 크기 때문에 작은 택지지구 개발하는 것처럼 동네가 싹 바뀌게 되며 단지 안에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입주에 맞춰 개교합니다. 단지 외부에도 초중고가 있으며 주변에 학교가 정말 많습니다. 북쪽으로는 대치동이 있는데 학원가가 잘 형성되어 있고 주변에 학교도 많으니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학군으로 인정받는 곳입니다. 입지를 보면 분당선 구룡역까지는 삼백 미터 거리에 있고 삼 호선 도곡역까지는 칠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구룡역은 향후 위례신도시와 과천을 연결하는 위례과천선 정차역으로 멀티 환승역이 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단지가 워낙 크기 때문에 단지 내 배치에 따라 구룡역까지도 일 킬로미터가 넘는 동들도 있습니다. 조합원 물량이 그나마 좀 더 역에 가까운 동에 배치되어 있고 삼십삼 평과 삼십팔 평은 모두 조합원 물량으로 이번 일반 분양에서는 빠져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남쪽에는 구룡산과 대모산이 있어 주변에 녹지가 많은 것도 장점입니다. 이번에는 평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사 에이 타입은 총 이백이 세대 일반 분양을 합니다. 일반적인 열다섯 평 아파트와 특별히 구조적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동배치를 보면 단지 남서쪽에 있어 역과 거리가 거의 일 킬로미터에 가깝습니다. 삼십사 비 타입은 총 삼십오 세대 일반 분양을 하며 에이 타입과 차이점은 침실 이 번에 창고가 하나 더 있고 창문의 향이 다른 점입니다. 에이 타입은 현관 쪽으로 창문이 있지만 비 타입은 측면에 있어 침실 이에서 보는 조망도 더 좋습니다. 다만 사이드라인으로 배치되어 있어 아무래도 단열에는 조금 불리한 점이 있지만 오히려 집이 덜 답답해 보여 개인적으로 좀 더 나아 보입니다. 동 배치는 에이 타입과 마찬가지로 단지 남서쪽에 있어 역과 거리는 좀 먼 편입니다. 사십구 에이 타입은 총 이백팔십 세대 일반 분양을 합니다. 최근 일 인 가구나 딩크족들이 증가하면서 삼, 사 타입과 더불어 소형으로 건설사에서 평면 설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추세로 인해 사 구나 오일 타입도 선보이는 분양단지가 늘고 있습니다. 거실, 주방, 침실 두 개, 욕실 하나로 이루어져 있으며 아쉬운 점은 주방에 창문과 발코니가 별도로 없는 점입니다. 그것을 제외하고는 특이사항이 없어 보이며 동 배치상 일부 동은 역과 굉장히 가까이 배치되어 있고 동에 따라 역과 거리는 삼백 미터에서 팔백 미터 정도가 됩니다. 사구 비타입은 총 사십사 세대가 일반 분양을 합니다. 사구 에이타입과 차이점은 침실 이 번에 발코니가 있는 점입니다. 발코니가 많은 것은 나쁠 게 없어 보여지네요.
동 배치도 사구 에이와 유사하고 사구 에이보다는 사구 비가 살짝 나아 보입니다. 그러나 세대수가 적어 당첨 확률은 낮아질 겁니다. 오구 에이 타입은 사이버 모델하우스에 유일하게 브이알 영상이 있네요. 네 배속으로 빠르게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구 에이 타입은 총 사백구십오 세대 일반 분양을 합니다. 아무래도 가장 많은 분양 세대수를 가지고 있는 타입이어서 브이알 영상을 오구 에이 타입만 만든 것 같습니다. 워낙 입지가 좋으니 분양 세대수가 얼마 안되는 타입까지 굳이 준비할 필요는 없겠죠. 오구 에이 타입은 쓰리베이 판상형으로 재건축 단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타입입니다. 삼 인 가족이 거주하기 무난한 구조이고 아쉬운 점은 주방 발코니 쪽에 창문이 없는 점입니다. 다행인 점은 오구 에이 타입에 붙박이장과 파우더룸이 있어 드레스룸 역할을 작게나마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침실 삼에 옷방과 서재로 꾸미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 배치를 보면 일부 소수의 동을 제외하고는 역과 가장 먼 동들이 꽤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역으로 말하면 남쪽 끝에 있는 동들은 고층에서 산조망이 잘 나올 수 있습니다. 낮은 층은 아무래도 양재대로의 소음이 좀 있겠네요. 오십구 비타입은 총 오십사 세대 일반 분양을 합니다. 타워형 구조이고 전형적인 타워형과 조금 다른 점은 주방 발코니가 거실 옆에 있는 게 아니라 주방 뒤편에 있고 욕실이 침실 한 번 앞이나 옆이 아닌 주방 뒤편에 있는 점입니다. 중간에 욕실을 배치해서 이렇게 되면 복도가 더 길어지고 사실 복도가 길어지는 거는 비효율적인 공간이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거실에서는 측면에 창문도 있으면 더 좋을 텐데 아쉬움이 남는 평면입니다. 동 배치는 오구 에이타입과 유사하게 역과 멀고 고층은 산조망이 가능해 보입니다. 백십이 에이타입은 총 사십육 세대 일반 분양을 합니다. 평수로 치면 사십삼 평에 해당하며 포베이 맞통풍 가능한 판상형입니다. 평수에 맞게 거실, 주방, 침실 모두 크겠지만 현관에 팬트리가 별도로 없고 복도 쪽의 팬트리 크기는 특별함이 없어 무난하지만 평수 대비 서비스 면적이나 수납은 많이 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동 배치는 북쪽 단지와 남쪽 단지 골고루 배치되어 있고 대부분 단지 내부에 위치해 있어 도로 소음은 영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백십이 비타입은 총 십삼 세대 일반 분양을 합니다. B타입은 타워형으로 통상 삼십 평 후반 평수부터는 타워형이 안방 옆에 방 하나가 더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평수가 큰 만큼 타워형 치고 주방과 아일랜드 식탁을 보면 개방감이 뛰어난 편이고 현관에 팬트리도 있어 타워형 치고는 좋아 보입니다. 다만 평수 대비 드레스룸은 좀 작아 보입니다. 백삼십 에이타입은 총 삼십사 세대 일반 분양을 합니다. 평수가 오십 평을 넘는 타워형인데 오히려 구조는 백십이 비타입보다 아쉬워 보입니다. 우선 침실 사 번의 경우 향이 좋지 않고 거실 옆에 방 하나만 있어 개인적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에는 다소 제약이 있어 보입니다. 장점으로는 타워형이지만 거실 측면에도 창이 있어 조망이 좋을 것이고 실제로 동 배치를 보면 거실 정면이나 측면 방향으로 앞동과의 거리가 상당히 멀어 개방감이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백삼십 비타입은 총 열여섯 세대 일반 분양을 합니다. 판상형 구조이지만 앞뒤 모두 다른 동과 거리가 꽤 먼 편이라 조망과 개방감이 좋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주방에 식탁 자리를 별도로 두어 개방감을 높였습니다. 그러나 냉장고 자리 위치로 인해 거실에서는 반대로 개방감을 까먹는 요소가 있네요. 냉장고 자리 위치 설계만 거실을 가리지 않고 했다면 더 좋았을 텐데 이 부분이 아쉽습니다. 백삼십이 씨타입은 총 열여섯 세대 일반 분양을 합니다. B타입과 마찬가지로 다른 동과 앞뒤 거리가 멀고 저층 세대는 단지 내 뷰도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B타입과 유사하지만 안방 드레스룸 위치가 좀 달라서 C타입은 안방에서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거의 비슷하지만 근소하게 C타입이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만 세대수가 너무 적어 당첨 확률이 낮아지겠습니다.
분양가는 삼십사 타입이 육억 사천에서 칠억이고 사십육 타입이 구억 사천에서 십억 사천만 원입니다. 오구 타입은 십이억 천만 원에서 십삼억 삼천만 원이고 백십이 타입은 십구억 삼천만 원에서 십구억 구천만 원입니다. 백삼십이 타입은 이십일억 육천에서 이십삼억 구천입니다. 정말 입이 딱 벌어지는 분양가입니다. 평당 오천만 원이 넘고 역시 강남 신축입니다. 그러나 규모 대비 일반 분양 비율이 좀 더 높았다면 분양가가 좀 더 내려갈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세는 인근 신축과 비교하면 오구 타입 시세가 십구억 정도 하니 프리미엄은 최소 오억 이상일 것이고 인기가 많은 팔십사의 경우 프리미엄만 팔억 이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강남의 고급 단지인 만큼 확장비도 매우 비쌉니다. 확장비 시공가가 이렇게 비쌀 필요가 있나 신기할 따름입니다. 오구 타입은 삼천만 원이 넘고 백십이 타입은 육천만 원, 백삼십이 타입은 칠천만 원 정도 하네요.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인근 시세가 올라서 그렇지 분양가도 맞은편 입주 예정인 래미안에 비해 꽤 올랐습니다. 최근 몇 년간 집값이 정말 많이 올랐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비싼 분양가도 인근 시세보다 저렴하니 정말 부의 양극화가 심화되는 것 같습니다. 비싸지만 가격은 자본주의에서 시장이 결정하는 것이고 분명 지금 기준에서 인근 시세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분양하는 것은 맞습니다. 중도금 대출이 안되니 일반 서민이 접근하지 못하지만 정말 현금이 많은 부자들은 프리미엄 오억 이상을 상대적으로 경쟁이 치열하지 않게 얻을 수 있겠네요. 모집 공고는 칠월 구일날 발표되었고 모집 공고일 전까지 예치금이 보는 것과 같이 예치되어 있어야 청약을 할 수 있습니다. 칠월 이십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칠월 이십일일 일 순위 청약일입니다. 서울 거주 이 년 이상인 분들은 당일 일 순위로 청약이 진행되고 미달되면 서울 이외의 거주자에게도 기회가 주어집니다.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하고 과밀억제권역 내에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평형으로 오 년 이내 당첨 이력이 없어야 하고 청약통장 가입이 이 년이 지나야 청약이 가능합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후 취득한 분양권은 청약 시 주택수에 포함되니 일 주택에 거주하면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후 당첨되거나 매수하신 분양권 소지자는 청약하실 수 없습니다. 무주택 세대 또는 일 주택 세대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백 퍼센트로 공급되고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에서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진행됩니다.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고 특별공급으로 당첨이 되면 전매 제한은 오 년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 동탄박사였습니다.